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근수 전지현의 신곡 따라잡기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인생 뭐 있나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이병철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니 근데 지현 씨가 나 여기서 볼 줄 진짜 몰랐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곳 조현숙 Boutique는 안 거쳐가면은 뭐 배우나 그리고 가수 연예인이라고 할 수가 없죠.
예? 예. 예. 네. 아니 그 아니 그 가수가 교수님도 지금 이 옷이 그 가수가 조현숙 부티크에서 아 어찌 뭐가 틀려도 틀려졌어요.
예, 조현숙 디자이너. 예. 아니 그러니까 제 몸이 상당히 그 좋지 않은 몸인데 이 전체적으로 몸을 예쁘게 만들어주네요.
예. 아니 뭔가 뭘 아니 뭐 때문에 가려주는 건데요?
저는 항상 푸대자루 같이 이렇게 넓게 입고 다니는데.
<laughs> 아니 저도 사실은 한 삼십삼 년, 삼십사 년 노래를 하면서 제가 이거 조현숙 우리 그 원장님을 배우면서 인생이 바뀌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아 그냥 바뀌었어.
맞아요. 맞아요. 그 자존감이 높아져요.
아니 오, 그죠? 아니 옷을 딱 입는 순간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오늘도 오늘도 여기 우리 부티크에서 또 옷 한 벌만 더 해라.
그건 정말 맞아요. 네. 네. 네.
예, 이래가지고 그래서 왔더니 아니 오늘 이렇게 뭐 노래 제 노래까지 또 소개한다는데 아니 그런지 몰랐어요.
아, 당연히 그래야죠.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지금 요즘 뭘로 어떻게 선생님은 어떻게
요즘요? 저는 저 하는 일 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옷하고 노래하시고 그 다음에 또 교수님으로 또 활동하시고 야 여기서 보니까 또 틀리시네.
네. 그렇죠.
하여튼 반갑습니다. 하여튼 네.
어쨌든 제가 저도 개인적으로 첫 데뷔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조현숙 디자이너님의 그 옷으로 어, 훨씬 제가 좀 자존감을 좀 찾고 있어요.
네.
예, 그냥 그 옷발로 한번 밀어붙여 보려고요.
아, 네. 하, 너무 좋아.
<laughs>
아주 너무 행복해요. 그냥 쫙 이렇게 쫙 붙잖아요.
예, 예, 예. 아니, 우연히 이렇게 색감이 맞네요.
그냥 쫙. 아 그러게요. 어, 예.
자, 오늘 모신 가수는요, 이병철.
예.
이 이름 왠지 낯설지 않지 않으세요? 바로 우리나라 최고의 재벌 <laughs> 이병철 회장을 떠올리시는데요. 우리 연예계에도 바로 재벌 가수 이병철 씨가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가 가서 이병철입니다. 아, 사실은 제가 그냥 이병철, 이병철 하다가 요즘 그 우리 전국 노래자랑의 송해 선생님께서 재벌 가수라고 저한테 타이틀을 주셨어요.
네. 네.
재벌.
부르는 대로 될, 될지어다.
그렇죠. 아, 그래서 저도 그냥 뜻밖의 받았는데 뭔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돈이 떨어지질 않아요. 뭐 얼마 드릴까요?
<laughs> 워낙에 열심히 사셨고 사업가로서 또, 어, 많이 오랫동안, 어, 가수를 경험하시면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오셨는데요.
네.
아마 그 결실을 맺을 지금 시기가, 어, 곡식이 무르익듯이 그 시기가 저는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노래뿐만 아니라요.
네.
아시죠? 어, 이렇게 비교하고 싶진 않아요. 저는 뭐 이거 성인 트로트계 싸이다 그러는데 글쎄 싸이보다 더 먼저 노래를 하셨고요. 그리고 먼저 이 무대에서 개다리춤의 일 인자로.
아,
그걸 모르고 있다는 게 너무 아쉽다는 거죠.
야, 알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병철에 대해서 어떻게 뭐, 뭐 좀 보고 나오신 거예요?
알아주는 게 아니라 당연히
어떻게?
저는 열성 팬이었어요.
아, 진짜예요?
예, 열성 팬이었어요. 왜냐하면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기나 더군다나 걸그룹이나 이런 그룹들은 오랜 기간 뭐 트레이닝을 거치지만 솔직히 성인 가요는 어, 그런 걸그룹의 노래들처럼 힙합이나 이렇게 그루브를 넣기에는 그 노래 이 감정이입 섞기가 힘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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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거를 동시에 한다는 거 상당한 그러니까 타고난 게 있어야 돼. 연습만으로 안 된다는 걸 제가 알거든요.
그렇죠.
예.
사실 태어났을 때 어려서부터 이거 공부를 못했어요.
<laughs>
공부를 너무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음악적으로는 조금 소질이 있었어요.
예. 네. 아.
그래서 공부 대신 이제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네. 아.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이런 옷을 하나씩 이렇게 입다 보니까 사람이 바뀐대요.
음.
날개를 얻었죠.
날개를 얻었죠.
그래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 인생 뭐 있나가 조금 이제 사랑받기 시작했어요.
네.
그 전까지는 어, 매화라는 노래를 노래교실에서 굉장히 사랑을 좀 많이 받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이제 사랑받으면서 제가 이 삼십삼 년, 삼십, 이제 삼십사 년짜 이제 차 노래를 하고 있죠.
네. 네, 매화. 네. 네. 삼십사 년 차의 가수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인생 뭐 있나 뜻밖의 노래가 올라오기 시작해서 요즘 이제 막 정말 살맛 납니다.
네. 네. 아니, 좀, 저 대중들에게 많이 이제 인지가 돼서 제가 그 유튜브에 보면요, 이거 꼬마애가 <laughs> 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병철 씨가 추는 춤을 그대로 <laughs> 하는데요.
네. 네. 맞아, 똑같이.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깜짝 놀랐어요.
예.
아니 근데 그, 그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인생 뭐 있나의 리듬이라는 게, 아니 리듬이라는 게 이렇게 꺾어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예. 다리만 찍어주세요, 다리만. 네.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게, 이게 요렇게 할 때는 한 삼 단까지 이렇게 사 단부터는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어. 삼 단. 네. 네, 믹서기 누릅니다. 이따 삼 단.
이렇게 이렇게 점점 이건데 사실은 이게 그루브를 해줘야 돼요.
<laughs>
허리고 뭐가 엄청 아파요. 근데 요즘 그 젊은 애들이, 그 젊은 친구들이 하는 걸 보니까 제 춤을 조금 이렇게 도용해서 리듬을 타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보면서 이거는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했던 거예요. 이 리듬 타는 거, 이거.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타는 거는 한 이십 년 전에 제가 이렇게 치다가 이거보다 조금 더 좀 돋보이게 하자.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좀 꼬면서 이걸 이렇게 꼬았는데, 아니 이렇게 꼬다 보니까 사실은 호흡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어, 힘들죠.
예, 그래서 요번에 그렇죠.
예, 춤 호흡과 노래 호흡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인생 뭐 있나를 하면서 안무를 제가 다 짰어요.
야.
쫙 짜서 전문 그 교수님한테 다시 이제 그 이렇게 이렇게 안무를 짰다 해서 정리를 딱 받았죠.
아, 정리를 받으시고 이게 완성된.
그래서 지금 나온 게 안무가 좋다 보니까 노래도 돋보인다는 거예요.
그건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아, 요즘 좀 나름대로 그 사랑을 받으면서 그 안무하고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음, 무턱대고 추는 게 아니라 이미 몸에 춤집이 좋다 그러거든요. 춤을 추는 잘 추는 사람들은 그 춤집을 가지고 있는 끝에 또, 또 전문가들이 조언을 해서 이제 정말 기승전결 있는 완벽한, 어, 자기만의 구축이 된 거죠.
네. 그렇죠. 아니 이거 저- 전지현 씨도 이게 좀 헷갈리게 막 이거 하시잖아요. 무대에 올라가시면 막 이거 하는데, 예, 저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laughs> 예, 저는 이, 그래요. 인정. 예, 인정.
살짝 아시겠죠?
인정. 예, 그럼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대신 이제 전지현 씨는 이제 어, 장구라는 게 하나가 무기가 있으니까, 깽가리라는 게 있으니까 돌아도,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거기서 조금 이제 좀 힘 빠지면 이제 장구로, 그죠?
내가 힘들면 이거라도 치고. 음, 음.
그거라도 치지. 저는 오로지 이걸로만 갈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천, 미천 있는 장사와 미천 없는 장사의 차이가 있는데, 아, 들통났네요.
<laughs> 네.
저는 그 미천으로 이거 힘들면 저거 두고 저거 들면 안 되는데, 오로지 정말, 아, 칠 점 팔 개 인간 승리에.
네.
그리고 정말 온몸으로 열정은 노래를 하시는 분이죠. 아, 자, 인생 뭐 있나?
네.
이 노래? 이, 우리 보통 예, 이야기할 때, 아, 인생 뭐 있어?
인생 뭐 있나. 그죠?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렇죠.
예.
인생 이런 거 있어요. 우리가 이제 술 한 잔씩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인생하면 뭐 있나 이거 앉았다 그죠?
네. 그렇지. 응.
예.
그 뭐 있어?
인생하면 뭐 있나 이거 써보다 나가 낫다는 거죠. 그래서 인생 뭐 있나 이래가지고 한 잔씩 하고 그렇죠.
음, 나.
예.
요 노래 그러면은 가장, 어, 티칭할 때 요 부분을 좀 이렇게 강사님들이 워낙 많은 그 정말 하루에도 몇 수천 곡씩 이렇게 신곡이 나오다 보니까 곡마다의 어떤 특정한 티칭법을 개발하는데 굉장히 난해하시고 고민들을 하시는데, 우리 가수가 말하는 이 곡은 이렇게 좀 지도를 해주시고 뭐 여러 가지 티칭법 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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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인생 뭐 있나는 이제 우리가 가장 우리가 리듬 타기 좋은 사분의 사 박자로 이루어진다 보니까 그리고 편히 달릴 수 있다라는 거죠.
사분의 사 박자. 편히 달릴 수 있게.
그냥 편하게. 그래서 이런 거죠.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에이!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
아, 태어나서 아우, 할 일도 많지만 인생 뭐 있나 있어.
인생 뭐 있나 있어 무조건 무조건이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보람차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람차 군과 같이
그렇죠. 아, 이거 어디든지 어디든지 맞추면 돼요.
갖다가 붙이면 되네.
그렇죠. 그냥 편안하게 리듬은 그냥 그대로 그냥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
야, 그러니까 어르, 어르신들 숨, 숨차도 야, 음, 노래 좋다.
인생을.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어, 노래가 요즘은 사실 노래라는 거는 작품성도 있고 정말 이거 어떤 그, 그 높이 낮이 뭐 이런 게 있어야 되겠지만은 사실 인생 뭐 있나 그 자체는 사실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면 나를 위해서 살고, 예?
네. 네.
열심히 몸부림면서 살고, 사실 어머니 아버님들이 보통 이제 자식들을 위하고 또 어쩌면은 어 남편을 위해서, 예?
네. 네.
또 아버지는 또 자식을 위해서, 또 부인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어왔잖아요.
네. 맞아요.
너무 내 거 없이 그냥 온 거죠. 그러니까 이 내용 안에 깊이 들어가다 보면 정말 나를 위해서 한번 살자 이거죠.
네. 살을
그러면서 그렇죠. 나를 살면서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이거죠. 인생 뭐 있나 있어 아 즐겁게 사는 거야. 아 인생 뭐 있나 있어 아 신나게 산다.
야, 세상에.
정말 신나는 노래예요. 아세요? 이 노래라는 것은 노동에서, 노동의 피로를 풀기 위해서 노래가 만들어졌는데 그런 면에서 이 노래는 그 피로를 더 해주는 피로 회복제 같은 노래, 바로 인생 뭐 있나라는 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요, 노래라는 게 그래요.
네.
제가 처음 인생 뭐 있나 나왔을 때 제가 원래 그냥 그 조승구 씨나 어, 그 다음에 조항조 선배님이나 저 조, 아, 조승구 선배님이죠.
네. 네.
예, 조승구 선배님이나 이렇게 옷을 좀 굉장히 좀 이게 좀 기본 딱, 아, 아 기본대로 그러니까 옛 그 알마니나 뭐 이런 쪽에 옷 느낌으로 딱 이렇게 입는데 딱 떨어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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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핏이 좋죠? 네, 네. 네.
제가 이제 그렇게 입었었어요.
아, 정장 루킹이었죠.
입다 보는데 이 정장을 딱 입고 이걸 하려니까 이걸 하려니까 정, 뭐, 아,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서 아, 역시 그 노래와 옷은 맞아야 된다.
네. 네.
예, 그래서 부티크가 좋아야 된다.
좋아야 되고요. 일단, 어, 몸을 자유롭게 쓸 수 있게 이 다트를 굉장히 잘 넣어주셔.
아, 예.
근데 그 다트 공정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예.
옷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신경 쓰여 하세요.
아.
근데 그 부분을 세심하게 다 가봉을 몇 번씩 하는지 몰라요. 우리 조현숙이는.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래서, 아, 제가 알기로는 여기 우리 그 조현수 원장님께서, 어, 또 그만큼 또 섬세하게 그 가수들의 그 어떤 활동적인 걸 보고 곡도 보고 그러면서 아, 이 사람한테는 이런 게 맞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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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맞추는 거죠.
음, 모 가수처럼 해달라고 해도 안 해주세요.
그래서 예. 안 해줘요.
아, 고집 세세요.
아, 그래서 그렇게 해줬다가는 그냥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고, 제가 알기로는 저도 그래서 이게 참 옷은 날개, 진짜 날개를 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린 뭐예요? 우린 새처럼 날아다녀야 되거든요.
그럼요.
그냥 날개를 어떻게 달 거냐, 이게, 이게 있는 거예요.
예. 그 몸을 쓸 수 있게끔 옷에 그런 것들을 세심하다는 거죠.
근데 그렇죠. 그래서 이 제가 이게 방송을 딱 하면서 이게 느낀 게 있어요. 이렇게 춤을 이렇게 이렇게 치잖아요.
네.
벌써 이게 짧게 좀 좁게 이래야지만 이게, 이게 딱 몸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네.
이게 옷을 몸에다가.
네.
그래서 요번에 아 보면서 참, 어, 옷은 조금 비싸더라도 어, 너무 비싸지는 않고 좀 저렴한데, 예, 그래도 조금, 어, 돈을 좀 쓰더라도, 어, 좋은 곳에서 옷은 또 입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산삼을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도라지를 드시겠습니까? 산삼 가격으로 칠 수가 없죠.
<laughs> 아,
어, 제가 봤던 이, 이거 조현숙 Boutique에서는요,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 한복을 많이 맞춰 입으면은 한복 비싸고 그것도 거의 작품비로 입는데, 가봉을 하면은 예비로 만든 그 천으로 그냥 입고 다녀도 좋을 정도로 그런 좋은 천으로, 어, 가봉하는 원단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네. 예, 예. 아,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
아, 왜 모르셨어요?
아, 어쩐지, 아니, 저 가봉하러 왔더니, 아니, 전혀 이상한 기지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지.
무슨 마 같기도 하고, 뭐, 그래서, 아니, 뭐가 바뀌어도 이렇게 바뀌었나 그랬더니, 아, 그럼 그 옷이, 그건 그냥 가봉할 때만 쓰고, 야,
막았기도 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옷을요, 두 번을 짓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야, 그러면요, 그건 아까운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할게요. 산삼 드실래요? 도라지 드실래요?
예. 자, 자, 그러면요, 어, 저는 이제 도라지값으로 산삼을 먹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어, 이름값 그리고 브랜드값이라는 게 좀 우리가 샤넬도 있고요, 뭐 모모 땡땡땡 많이 있지만 그런 브랜드에 뭐 수백만 원을 투자하면서도 아깝지 않고 오히려 리미티드를 찾잖아요.
네. 네.
조현숙 Boutique에서 와서 그 리미티드의 자존심을 한번 누려보시죠.
맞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조현숙 부티크에서는 사실은 저도 정말 어, 왔다는 걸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그 마무리를 해야 돼.
네.
정말 어, 하여튼 원장님한테도 감사하고, 그 다음에 옷을 또 이렇게 또 가봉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또 열심히 또 제방을 해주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요.
네. 네.
하여튼 오늘 정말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하여튼 고맙습니다.
누구와 함께 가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호랭이를 따라가면, 그러니까 범을 따라가면 산을 가고, <laughs> 개를 따라가면 뒷간을 가고.
그렇죠, 그렇죠. 야, 그거예요.
자, 어, 우리 화이팅!
좋습니다. 조현숙 Boutique 화이팅!
자, 오늘요, 우리, 어, 전국에 있는 노래 강사님들과 그리고 이 가수 이병철의 인생 뭐 있나라는 곡을 사랑해줄 많은 팬들을 위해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과 그리고 인사말 나눠주시죠.
네. 네. 네, 네. 하여튼 늘, 아, 이병철이 지금 오늘까지 노래한 지는 벌써 한 삼십사 년 정도 됐습니다. 아, 늘 늦깎이 늦깎이 하는데 참 시작은 일찍 해가지고 지금까지 너무 힘들게 힘들게 왔는데, 그나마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도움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다 보니까 격려에 제가 열심히 뛰다 보니까 또 이만큼 왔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이병철이 늘 사랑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이 박수 친 만큼 저는 열 배, 스무 배 더 열심히 뛰어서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인생 뭐 있나? 인생 뭐 있나?
뭐 있나?
인생 뭐 있나?
가수 이병철입니다.
있어. 아, 즐겁게 사는 거야.
화이팅!
아, 인생 뭐 있나? 아, 있어. 아, 즐겁게 사는 거야.
안녕.